안녕하세요, 양매매윤입니다. 삼분봉 실전단타, 주린이도 쉽게 하는 매수 타점 제대로 잡기, 네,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 네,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지금 영상을 찍는 시간이 열 시 십육 분이에요. 네, 장 시작하고 한 시간이 조금 지났습니다. 네, 지금 그 양매매윤의 주식 공부방은 뭐 일 호방, 이 호방이 운영되고 있는 건 이미 이제 많이 아시죠? 네, 운영되고 있고요. 어, 양매매윤 채널에서는 현재 삼 개월 대장정의 프로젝트, 네, 기준봉 첫 양봉을 매수하자라고 하는 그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고요. 그 우리 초보 단타 분들이, 주린이 분들이 단타 매매를 보다 쉽게 배울 수 있는 프로젝트이기도 합니다. 단타 매매의 초보자라고 하는 의미는 어떤 의미일까요? 그 쉽게 얘기하면 뭐 그런 거죠. 고점 매수, 추격 매수, 뇌동 매매하는. 네, 그래서 그 실시간으로 차트를 볼 때 이 종목이 막 치고 올라갈 것 같은데 그때가 이미 고점이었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럼 왜 고점이었을까를 우리 초보분들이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게 <laughs> 아, 정말 쉬워요. 왜 고점이죠? 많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고점인 겁니다. 그래서 그, 그 급등의 시작점을 잡을 수 있는 공부 방법이기도 하고요. 그렇게 함으로써 급등의 시작점을 놓쳤다면 이후에 그 급등이 조정으로 이루어지, 이루어, 이어지는 과정이 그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고점의 그 급등이 시작되는 첫 포인트는 뭐다? 여기죠. 바로 기준봉의 첫 양봉. 예, 요 의미를 충분히 좀 깨달으셔야 돼요. 지금 이 로보로보라고 하는 화면 그 요 차트 지금 보이시죠? 이게 지금 쉽게 말씀드리면 여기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여기서 기준봉의 첫 양봉이 어디죠? 여기죠. 여기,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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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여기서 이 요 하나가 지금 삼 분이 지난 거예요. 요거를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결과적으로 이 봉은 삼 분 동안 뭐 이렇게 이렇게 올라갔던, 아니면 뭐 이렇게 올라갔던, 뭐 요거를 일 분 봉으로 보면 삼 분이 당연히 판단이 되겠죠? 어떻게 올라갔는지 일 분 봉을 보면 판단이, 자, 삼 분 봉을 기준으로 했을 때 여기를 기준봉의 첫 양봉이라고 본다면 거래량 거래대금 이전에, 이전에 비해서 거래량 대, 거래대금 이 지금 첫 양봉이 이전, 이전 비해서 지금 이거 보세요. 거래량 비율이 몇 프로죠? 삼천사백 퍼센트가 올라왔죠. 이런 봉을 기준봉의 첫 양봉이라 그래요. 이 첫 양봉에 과감하게 매수 마크를 찍는 것, 이것이 현재 우리가 진행하는 삼 개월 프로젝트입니다. 이 삼 개월 프로젝트, 이 기준봉의 첫 양봉을 찍지 못했다면 현재는 다음 기준봉, 다른 종목, 그 종목들은 어디서 출현하죠? 실시간 종목 조회순위 상위 일, 이, 삼 위에 출현한다. 여기에 출현하는 종목들이 출현 당시의 기준봉이 첫 양봉이라면 과감하게 매수해본다. 그렇지만 만약에 그것이 이 종목이 여기서 안 뜨고 만약에 여기서, 여기서 여기에 떴다면 이, 이 종목은 이미 어떻게 되는 거죠? 기준봉의 첫 양봉 나오고 조정 나오고 벌써 두 번째 기준봉이 되니까, 그렇다면 여기는 추가 매수가 아니라 오히려 여기를 공략했어야 되는 거예요. 이 부분, 이 부분을 공략하는 거예요. 여기부터는 곧 실제로 이 종목이 이렇게 올라갔다고는 하지만 여기는 벌써 이미 두 번째 양봉이 되는 거죠. 기준봉에. 그렇다면 이럴 때는 어떻게 한다? 오히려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을 적용해서 매수 타점을 잡는다. 자, 초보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매수 타점 잡기. 어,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급등하는 기준봉의 첫 양봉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 그리고 이후에 그 첫 양봉을 놓쳤을 때 그 다음에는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으로 이어가는 그 능력을 키우는 것. 그것이 그 초보들도 쉽게 매수 타점을 잡는 방법이에요. 그것에 대한 이야기, 그 프로젝트를 현재 진행하고 있다는 것이 지금 양매매윤 채널에서 진행하고 있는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 그리고 기준봉의 첫 양봉을 잡는 삼 개월 대장정의 프로젝트, 이런 것들을 진행하면서 어떤 기대 효과와 그리고 어떤 로드맵이 있는지는 이미 앞에서 충분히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앞에 영상에 충분히 올라가 있고요. 이후 진행된 로-, 로드맵까지 다 공개가 되어 있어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우리 어, 경제공부방 일 호방, 이 호방 식구들은 이미 영상을 통해서 한번 네, 충분히 그 숙지가 돼 있는 상태이고, 자, 그렇다면 현재 시간 실시간으로 진행되고 있는 그 매매 일지들, 지금 현재 열 시 이십 분 됐죠 이제. 그럼 아홉 시 장 시작되면서 지금까지 올라와 있을 우리 경제공부방 일 호방, 이 호방의 매매 일지를 살펴보면서 그런 것들이 실시간으로 과연 지금 잘 지켜지고 있는지, 자, 요거, 요거 이 호 경제공부방이거든요. 인원이 조금 작으니까 이 호 경제공부방에 올라와 있는 매매일지들부터 한번 보면서 간단히 한번 살펴볼게요. 자, 주성, 야, 요거부터 한번 볼까요? 우리 주성님 매매일지 올라왔네요. 나노엔텍 요거 바로 첫 양봉 공략했죠? 그래서 요렇게 매도 마크 찍는 거예요. 요런 부분, 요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강조를 한 거예요. 자, 일단은 오케이 됐어요. 한번. <laughs> 한번 오케이 됐고, 또 다음번 매매일지 한번 볼까요?
역시 하이드로 리튬, 하이드로 리튬 지금 그 실시간 종목주의 순위 상위에 일 위, 일, 이, 삼 위에 이미 올라와 있죠. 크로바님 요거 어, 차트 좋아요. 네, 좋습니다. 네, 역시 크로바님 기준봉 첫 양봉 공략하셨고요. 두 번째까지 분할 매수해서 매도하셨네요. 요런 부분들을 제가, 이거는 지금 주성님, 야, 요거는 분할 매도를 하셨네. 분할 매수를 하셨네요. 이렇게 아예. 이 제가 바라는 건 여기에요. 여기 첫 기준봉을 놓쳤다면, 여기서 마, 배, 매수만큼 못 찍었다면, 요건 지금 일 분봉이네요. 거기다. 일 분봉이면 여기까지 삼 분이죠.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삼 분이에요. 이거 삼 분 안에 요 기준봉 못 찍었다면 이후에 어떻게 해라? 이 기준봉이 진행되는 과정에 따라서 분할 매매로 적, 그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으로 접근을 해라. 근데 그 우리 주성님은 과감하게 본인이 지금 이게 지금 일 분봉에 무슨 패턴이 되는 거죠? 여기가 이십이 평이죠? 그럼 여기 이십이 평 찍고 오십이 평이 이십이 평 찍고 이렇게 거래량 싣고 올라가는 거. 일 분봉에 이십이 평 터치 패턴이 되는 거예요. 일 분봉에 이십이 평 터치 패턴이 됐다. 그럼 이것이 똑같이 삼 분봉으로 진행되면 어떤 패턴이 되냐? 오십이 평 S 패턴 정도로 진행이 됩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각 분봉별로 다섯 가지 패턴은 그대로 다 적용이 됩니다. 네. 주성님 역시 일 분봉으로 네, 케이카 요거 매, 매매했죠. 요것도 역시 일 분봉에 이십이 평 터치 패턴 가깝게 진행이 됐네요. 네, 주성님이 오, 최근에는 장초반에 일 분봉으로 매매를 하셨네. 네, 네, 크로바님, 케이카, 네, 괜찮아요. 요것도 지금 오십이 평 S 패턴 정도. 네, 일단 타점은 나쁘지 않습니다. 네, 좋아요. 네, 요거 일 분봉으로 네, 뉴 매매하셨고, 네, 지금 이 호방도 요거는 지금 살짝 손절 처리 됐네요. 이렇게 기준봉에 첫 봉에 찍어, 찍었는, 찍었어도 거래량이 이렇게 외봉으로 실리는 종목들은 이거 좀 상태 안 좋은 종목들이죠. 네, 안 좋은 그 어쨌든 이거 이렇게 손절 처리 잘 하셨어요. 요거, 요거 하셔야 됩니다. 매수가 이루어졌다면 기준봉에서 첫 기준봉에서 매수가 이루어졌다면 이후 익절과 손절은 하나의 파트예요. 똑같은 그, 어, 패키지로 보셔야 돼요. 당연히 손절과 익절이 당연히 이루어져야 됩니다. 네, 요거 괜찮고요. 잘 되셨고요. 네, 크로마님 지금 키다리 스튜디오 지금 기준봉의 첫 양봉과 분할 매수로 해서 수익 내셨고요. 네, 샤페론. 샤페론 같은 경우 제가 바라는 첫 기준봉은 어디다? 여기다. 여기에 매수 마크를 못 찍었다면 이렇게 이후 관망을 통해서 종목이 어떻게 진행되는가를 지켜보면서 내가 추가로 진입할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하는가를 꾸준히 관찰하고 그런 경험을 경험치로 쌓아야 된다. 이게 지금 우리가 진행하는 삼 개월 프로젝트예요. 여기에 과감히 찍거나 아니면 이후에 지켜보, 지켜보면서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을 각 분봉별로도 그거는 적용이 가능합니다. 요것도 지금 그렇게 해서 주성님이 매매가 되셨죠? 오늘 주성님 매매 좋은데요. 네. <laughs> 최근에 그 이 호방에 주성님께서 아주 매매 일지가 네, 괜찮아요. 네, 크로바, 네, 금양도 매매 됐고요. 네, 여기까지 진행이 됐네요. 요 시, 지금 열 시, 어, 현재 시간이 열 시 이십오 분까지예요. 네, 여기까지 이 호방 매매 일지가 이렇게 진행이 됐어요. 나쁘지 않죠? 네, 일 호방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번에는? 이게 지금 일 호방입니다. 네, 팔백이십팔 분 계시고요. 아홉 시부터 한번 볼까요, 제가? 자, 어떻게 양매매윤이 얘기하는 삼 개월 대장정 프로젝트의 그 급등 기준봉의 첫 양봉을 매수하는 그런 그, 어, 일, 그 매매 원칙 프로젝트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한번 볼게요. 헤비아인 부방장님, 네, 스튜디오 산타. 네, 네, 요거는 바로 첫 기준봉 시가 공략하셨네요. 네, 요건 시가 공략하셨고요. 요거는 도솔님은, 네, 요거는 홀딩이네요. 네, 홀딩으로 일 박 이 일, 네, 홀딩 하신 거고, 음, 만월땅님, 네, 시가에 해서 과감하게, 네, 네, 이, 오, <laughs> 에스에이엠지 엔터, 네, 시가에 들어가가지고 바로, 네, 이렇게 삼 분봉이에요. 분할로 매도 끝까지. 네, 네, 완벽합니다. 아, 네, 좋았습니다. 네, 만월땅님은 뭐 워낙 뭐 잘하시, 잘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꿈을 꾼다님 역시 우리 방의 탑 트레이더 분이신데 경남제약 시초가 과감하게 공략 들어갔죠. 그리고 이렇게, 네, 역시 삼 분봉으로, 네, 고점까지 잘 끌고 가셨네요. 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도솔님 역시, 자, 첫 기준봉에 여기에 찍지 못했다면 이후 이, 이 종목의 진행 상황을 봐서, 지금 이거는 어떤 방법이냐면 여기에 못 찍었다면 그 다음은 상한선 패턴을 공략하는 방법으로 접근하는 거예요. 기준봉, 자, 상한선 패턴 공략하는 방법 뭐죠? 우리가 십일월 한 달 동안 진행한 프로젝트 명이 있죠. 네. 기준봉 세우고 하나, 둘, 셋, 넷. 네, 음봉 꼬리와 돌아나가는 양봉을 공략하자. 여기 음봉에서 공략하셨네요. 네, 좋습니다. 네, 좋았어요. 그 다음 헤비와인 부방장님 역시, 네, 제주은행 시초가 바로 공략 들어갔죠. 네, 뭐 부방장님 지금 뭐 경제 이 호방 그 단타매매 이 호방 멘토도 하시고 요즘 아주 바쁘십니다. 네, 실력도 나날이 <laughs> 나날이 좋아지고 있고요. 네, 망고님 역시 하이드로 리튬 충분히 지금 공략할 포인트였어요. 왜냐면 하이드로 리튬이 이렇게 거래량 거래대금 실으면서 이 오 분봉으로 매매하셨네요. 요거는 망고님은 그 앞에 인터뷰 보셨지만 일 분봉, 삼 분봉, 오 분봉을 전부 매매 그 차트로 이용하시는 분이고, 네, 뭐 그런 부분들이 아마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확인되셨을 거예요. 네, 오 분봉으로 매매하셨네요. 아, 네, 좋습니다.
네, 꿈을 꾼다님 역시 네, 에스에이엠지 엔터 네, 공략하셨죠? 시가 한번 사고 한 번 더 사시고 네, 이렇게 두 번. 어, 네, 꿈을 꾼다님도 뭐 우리 방의 top trader 분이시기 때문에 다미님, 제가 최근에 아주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laughs> 우리 방의 그 새로운 그 새내기 그, 어, 매매하시는 분이신데 정말 잘하세요. 본인의 경력도 그 많지 않은데 정말 원칙대로 본인이 공부하신 대로 그 양매매윤의 영상에서 이야기하는 그대로 최대한 원칙을 따르면서 네, 매매하시려고 하시는 분 중에 한 분이세요. 차트를 보면 그런 부분이 보여요. 그래서 제가 다미님을 아주 주의 깊게 네, 네, 어, 어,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망고님 역시 좋죠. 소프트캠프 역시 오 분봉으로 매매하셨어요. 오, 예, 망고님은 일단 차트 패턴들이 다양하게 나오세요. 네, 좋습니다. 꿈을 꾼다님 역시 네, 경남제약 좋고요. 헤비아인 미스터블루, 네, 오, 시가에 바로 따라잡으셨네요. 오, 네, 과감하게 네, 수익 내셨어요. 지금 이렇게 지금 네, 꿈을 꾼다님 에스에이엠지 엔터 역시 매매하셨고, 이게 지금 어, 네, 긍정님, 네, 요거 이런 부분이에요. 이런 부분이 어떻게 되는 거죠? 이렇게 저, 제가 바라는 건 여기에요. 이 첫 기준봉에 buy mark를 찍지 못했다면 이후에 이 종목이 여기는 이미 두 번째 가면 위험하죠. 이미 두 번째는 여기는 아니에요. 여기부터는 뭐죠? 여기부터는 관찰이에요. 첫 기준봉은 과감하게 buy mark를 찍고 여기를 노려봐도 좋지만 이미 두 번째 기준봉 넘어가면 그 다음 뭐가 진행돼야 된다? 하나 둘 셋 넷 음봉꼬리와 돌아나가는 양봉을 공략하는 상한선 패턴 매매 기법이 적용되어야 된다. 단 초보분들은 가능하면 장중에 여러분들이 지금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 공부하는 거 충분히 이미 되어 있지만 먼저 이 첫 번째 기준봉을 찾는 노력을 장중에 좀 많이 해라. 삼 개월 동안 그거 하는 거예요. 이거. 이 첫 번째 기준봉이 주는 의미. 이 첫 번째 기준봉이라는 게 뭐죠? 세력들이 이, 이 자체만 봐도 보이죠? 이전에 없는 거래량 거래대금을 쏘고 장중에 이렇게 이렇게 끌어올리는 삼분봉 하나 장대 양봉을, 그걸 첫 번째 기준봉이라 그래요. 그 양봉에 매수마크 찍어보고 거기서 급등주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체감하면서, 아까 그 제가 영상에도 이미 올라가 있지만 이 첫 기준봉의 양봉을 공략하는 로드맵이 이미 공개가 되어 있어요. 거기에 맞춰서 내 매매를 진행하시는 겁니다. 현재까지는 매매가 거기 로드맵에 맞춰서 잘 진행이 되고 있죠. 네, 긍정님 좋고요. 알서포터 네, 괜찮, 나쁘지 않습니다. 물론 제가 바라는 건 이런 부분이에요. 문제는 뭐냐면, 물론 여, 여기를 관찰할 때 여기, 여기가, 이, 여기가 물론 이제 그런 전제가 따라야 되겠죠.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 상위에 올라와야 되고, 그리고 물론 그 시간에 우리 긍정님이 여기를 이 종목을 관찰해야 된다는 전제가 따르긴 해요. 그것이 좀 늦었다고 본다면 네, 뭐 나쁘진 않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나쁘진 않은데 어, 요렇게 만약에 제가 바라는 건 뭐냐면, 이렇게 만약에 진행이 됐다면, 이렇게 만약에 진행이 됐다면 여기를 하나의 매수 타점으로 잡아도 나쁘지 않다는 얘기예요. 여기. 왜냐하면 지금 이만큼 기준봉이 섰잖아요. 기준봉이 선 다음에 우리의 매매 원칙은 뭐죠? 하나, 둘, 셋, 넷. 음봉꼬리와 돌아나가는 양봉을 공략하는 상한선과 이 오이평과 볼린, 이어진 볼린저 밴드 상한선이 빠져 있는데 오이평과 볼린저 밴드 상한선이 만들어내는 그 어딘가의 탄착군, 네, 거기가 매수 타점이에요. 네, 네, 요 매, 매매는 잘 하셨습니다. 네, 잘 하셨어요. 네, 벌어서 남주자님, 네, 좋고요. 네, 하이드로님, 다미님, 여기 좋죠. 다미님, 요거 보이세요? 요거 보이세요? 다미님, 담, 다미님께서 말씀하신 게 이게 지금 삼 분봉으로 종목 선정을 하더라도 실제 타점 잡을 때는 일 분봉으로 옮겨서 네, 일정 기준선이나 이런 부분들을 기준점으로 잡고 매매합니다 라고 다미님께서 본인이 스스로 본인에게 맞는 매수 타점을 만드신 분이, 그래서 제가 더 다미님을 네, 주의 깊게 <laughs> 보고 있습니다. 아주 좋죠. 이게 지금 이 패턴 삼 분봉 패턴으로 보면 어떤 패턴? 오이평이 십이 평하고 S자를 이렇게 터치하고 올라가는, 정확히 오이평과 이십이 평의 간극이 줄어들지 않는, 이렇게 꾸준히 간극이 유지되면서 상승하는 패턴이죠. 이게 전, 전형적인 네, 오이평 S 패턴이 됩니다. 네, 아, 매, 매매 잘하셨습니다. 네, 백호님 좋고요. 네, 샤페론 진공님, 네, 오, 여기 과감하게 들어. 이게 첫 번째 기준봉, 여기에 매수 마크를 찍지 못했을 때 이 두 번째, 오, 과감했어요. 네, 과감합니다. <laughs> 우리 그, 그 공부방의 그, 그, 어, 뭐랄까요, 그 트레이드 구호라고 할까요? 수익은 언제나 옳다. <laughs> 네. 어, 네, 과감하게 들어갔네. 이것이 이 첫 기준봉을 관찰하고 여기에 내가 과감하게 매수 마크를 찍으려면 뭐가 있어야 된다? 실시간 호가창, 체결창, 매수매도 잔량, 실시간 체결되는 양, 이런 것들, 체결 강도, 이런 것들에 대한 공부가 충분히 돼 있다면 과감하게 여기에 매수 마크를 찍어도 된다. 단 지금 진행되는 삼 개월 프로젝트 초보분들에게 바라는 타점은 어디다? 여기다. 첫 기준봉의 양봉. 여기에 매수 마크를 찍는 거다. 네, 요거 지금 설명드릴게요. 네, 진공님, 이거는 전형적으로 그, 네, 이거 보이세요? 이거 보이시죠? 여기까지를 그럼 기준봉이라고 봅시다. 그러면 기준봉 쓰고 하나, 둘, 셋, 음봉 꼬리 정확하게 잡으셨죠? 십이 평에서 여기 십이 평이에요. 그럼 이게 무슨 패턴이 되죠? 정확히 오이평 S 패턴이 됩니다. 오, 요거는 타점 아주 그 완벽하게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에 오이평 S 패턴으로 정확하게 잡으셨네요. 네. 아, 네. 아주 좋습니다. 네, 타점 좋았어요.
지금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 모습들을 보시죠. 진공님, 오, 진공님 제가 좀 관심을 좀 가져야 되겠는데 타점 계속 좋아요. 네, 좋습니다. 네, 진공님이 우리 방에 제가 지금 이 프로필명이 익숙하지 않은 걸로 봐서는 오래되시지 않은 것 같은데 제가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는데요. 네, 진공님 타점 좋습니다. 네, 망고님 샤페론, 네, 요건 일 분봉으로 매매하셨어요. 아까는 오 분봉이었죠. 요거는 지금 일 분봉으로 매매하시면서 이렇게 기준봉 서고 일 분봉 상에 거래량 거래대금 밀리지 않으니까 그대로 buy and sell이 찍혔어요. 네, 망고님 샤페론, 네, 공략 아주 멋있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 매매일지 차트들을 보면서 양매매윤이 얘기하는 그 삼 개월 대장정의 프로젝트가 현재 우리 방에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 자, 뭐 차트를 더 보는 것도 좋지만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강조를 할게요. 자, 우리 초보분들이 제가 생각하는 그 초보분들의 가장 힘든 부분은 뭐냐면 급등주를 어려워하는 거예요. 급등주. 야, 내가 예를 들면 지금 이 로보로보 같은 경우 또는 다른 종목 하나 볼까요? 금양이 지금 일 위로 올라와 있네요. 자, 금양이 일 위로 올라와 있는데 금양 같은 경우 지금 여, 여기를 여기, 여기 아마 거래량으로 봐서는 거의 여기쯤에서 떴을 거란 말이에요. 여기쯤에서 여기쯤에서 첫 이거를 자, 여기에서부터 발견해서 첫 기준봉에 접근해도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기준봉이 떴을 때 여기가 내가 이게 지금 기준봉상으로 세 번째 정도로 느껴지면 그러면 양매매윤이 얘기한 첫 기준봉 양봉 매수하는 건 이미 늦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엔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을 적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첫 기준봉의 양봉은 놓쳤지만 그렇다고 양매매윤이 얘기하는 것처럼 두 번째, 세 번째 양봉을 과감하게 추격 매수하는 하는 것보다는 그렇다면 여기서부터 뭐가 진행된다? 음봉꼬리와 돌아나가는 양봉을 공략하는 그 패턴이 여러분에게는 여러분에게는 두 번째 무기가 있잖아요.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 그거는 모든 분봉에 일봉 분봉에 다 적용이 된다. 여기서 그 원칙을 그대로 적용하면 이게 무슨 패턴이 되는 거예요? 오이평이 십이 평을 만나서 거래량을 실어주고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패턴. 오이평 S 패턴. 오이평 S 패턴은 뭐죠? 오이평과 이십이 평의 간극이 줄어들지 않으면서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패턴. 이게 오이평 S 패턴이잖아요. 정확히 나왔죠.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금양이라고 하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만났을 때 그 실시간으로 만났을 때 기본 위치는 어디죠? 일, 이, 삼이에요. 일, 이, 삼 이에 금양이 들어왔어. 근데 들어온 모습이 이미 기준봉이 두 개, 세 개가 뜨고 여기에 들어온 거야. 그러면 우리는 첫 기준봉의 첫 양봉이니까 그건 놓쳤죠, 이미. 그건 놓쳤잖아. 그런데 여기서 여기를 과감, 여기를, 여기를 이 추격으로 매수하는 걸 과감한 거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의 과감함은 어디에서 발휘돼야 된다? 여기에서 발휘된다.
첫 기준봉의 양봉에서. 그거 놓쳤다면 그 이후에는 어떻게 진행되면 된다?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으로 그대로 매매를 하시면 돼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음봉꼬리와 돌아나가는 양봉을 공략하고, 오, 오이평이 십이평 작은 형 만나가지고 거래량 싣고 위로 쳐 올렸네? 오케이. 어, 요거 오이평 S패턴. 이걸로 매매하시면 된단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이런 부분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무조건 여러분은 급등주의 기준봉을 만나야 돼요. 단타 매매를 한다고 하는 건. 어디죠? 어, 변두리, 언저리에서 매매하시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 종목 선정 기준이 뭐예요? 일 분 십오 검색기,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 상위 일, 이, 삼 위. 그런데 제가 앞에 영상에서도 설명드렸지만 일, 이, 삼 위를 자꾸 만나다 보니까 뭐가 된다? 어, 기준봉이 늦어. 그럼 어디로 가야 돼요? 이제 시선이 일로 가야지, 일로. 뒤로. 밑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오는 종목들의 순위를 보는 그 관찰하는 능력을 스스로 키워야 됩니다. 이거는 제가 여기를 관찰하세요 라고 해서 여러분들의 실력이 커지는 게 아니라 여기를 꾸준히 관찰하면서 밑에서부터 착착착착 올라오는 애들이 보인단 말이에요. 여러분 눈에 보이는 날이 와요. 그게 누구의 매매 기법이에요? 바로 만월당님의 매매 기법이잖아요. 만월당님이 이거 하루아침에 됐겠습니까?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이거 실전을 통해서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리죠. 자, 일, 이, 삼 위를 공략하는 거는 기준봉의 첫 양봉, 대량의 거래와 거래대금, 그리고 키움증권을 쓰는 사용자들의 가장 많은 클릭이 일어나는 실시간 종목주의 순위 상위. 여기가 여러분들의 관심 종목이다. 실시간으로. 여기 일, 이, 삼 위에 들어온다는 종목 이만큼 이 정도 돼야, 지금 이 정도 되니까 지금 금양이 일 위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본다면 이만큼 급등이 일어나고 이만큼 거래량 거래대금이 실리기 때문에 이 종목이 결과적으로 여기에 들어와 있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현재 지금 키움증권을 사용하는 사용자들은 금양을 가장 많이 클릭하고 있다는 의미도 돼요. 그러면 여기 그 초입, 그 초입이 어디에? 기준봉의 첫 양봉이란 말이에요. 여기를 놓쳤다면 어떻게 진행하면 된다? 어, 저 양매매님 여기 놓쳐서 여기서 매수했어요. 그거 아니죠. 제가 어디라 했죠? 기준봉의 첫 양봉이라고 말씀드렸죠. 네, 그거를 이해하신다면 이후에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으로 매매를 하시는 겁니다. 자, 이, 이 부분이 이해 안 되시는 부분 분들 앞에 그 양매매의 기준봉의 첫 양봉을 매수하자 프로젝트 이 영상 이미 많이 올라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공부할 수 있는 양매매윤 그 채널에 오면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과 기준봉 첫 양봉을 공략하는 매매 기법들 이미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영상으로. 네, 충분히 여러분들 공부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그 이런 공부 삼 개월 동안의 프로젝트를 거친 공부 과정이 어떤 기대 효과와 이후 어떻게 로드맵이 진행되는지도 이미 영상으로 올라가 있습니다. 자, 현재 시간 열 시 사십 분이고요. 어, 저는 지금 양매매윤 채널에서 진행되는 삼 개월 대장정의 프로젝트가 실시간으로 우리 가족들의, 가족들의 매매일지에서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체크해봤고, 그리고 현재까지는 잘 진행되고 있다. 네, 우리 가족분들 네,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요. 이 영상을 처음 접하시는 또는 아직까지 이 삼 개월 대장정의 프로젝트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분이라면 앞에 제 영상, 라이브 영상과 그, 어, 유튜브 영상으로 충분히 올라가 있으니까 네, 영상 찾아서 공부하시고 합, 함께 합류하셔서 네, 공부하신다면 여러분 단타매매 실력을 키우는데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네, 그 열 시 조금 지나서 실시간으로 그 우리 삼 개월 프로젝트를 설명드리고, 그리고 실시간 매매되는 우리 가족들의 매매일지를 잠시 살펴봤습니다. 네, 지금까지 양매매윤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